로마서 1장을 받고 로마서 마지막입니다. 16장 25절부터 27절입니다. 로마서 16장 25절부터 27절입니다. 우리 세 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어제 로마서 1장 15절에 보면 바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그럼 로마에 있는 불신자들을 향해서 메시지를 한 것이 아니고 로마 교회를 향해서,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바울의 마음속에 뭐가 있었냐? 복음도 있었지만 그 복음이 모든 것이요, 복음이 답이요, 복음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것이라는 것을 바울이 실제로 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히 내가 너희에게 복음 전하기 원한다 그런 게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교회 너희에게도, 교회 성도들인데 성도들이면 다 복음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뭐 그 사람한테 복음 전하고 하냐. 불신자에게 복음 전한다 그러면 이해가 가는데 신자에게 복음을 전한다, 그 말은 좀 안 맞는 말 아니냐 그렇게 돼요. 근데 그 말은 구원을 못 받았다 그런 의미가 아닌 이 복음 안에 있는 어마어마한 능력, 복음 안에 있는 축복을 내가 너희에게 전달해요. 그러면서 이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 오늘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26절 끝에 보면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시. 이 복음으로 견고하게 하시라 할 거, 능히 견고. 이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은 이 복음 하나로 우리를 능히 견고케 하고 이 복음으로 우리를 능히 살리실 수 있고 이 복음으로 우리를 능히 승리하게 하실 수 있는 이 축복을 예비해 놓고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 제일 힘을 얻고 살아나냐? 복음을 이해할 때, 복음을 깨달을 때.
복음으로 능히 견고케 하실 이럴 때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저는 제일 먼저 생각된 게 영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어떻게 복음으로 능히 우리가 견고케 될 수 있겠냐? 이 복음을 어떻게 우리가 힘을 얻고 승리할 수 있냐? 그게 바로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힘입니다. 이 복음을 붙잡을 때 이 복음 대신 로마서 1장 3절부터 4절에 나오는 이 5절까지 나오는 이 복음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을 때 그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 가장 눈에 안 보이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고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요, 영적인 힘, 영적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겁니다. 바울은 분명히 이 복음을 알고 나서 이 부분을 체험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시. 아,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냐? 만약에 이 부분을 실제로 신자가 깨닫는다면요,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 부분을요, 실제로 깨닫는다면요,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 부분을요, 실제로 깨닫고 이해한다면요, 그 개인에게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럼 그게 뭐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거, 나에게 가장 가치 있는 거, 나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이 주신 힘이요, 영적인 힘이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게 인간에게 필수적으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요 사실 하나만 깨달아져도요, 우리가 뭘 붙잡게 돼요? 복음을 붙잡게 돼요. 그 하나님의 은혜와 힘을 인간의 방법 노력으로는 절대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창세기 3장에 완전히 잃어버렸고 사단에 잡혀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거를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힘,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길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겁니다. 복음의 내용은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이 우리에게 왜 필요한가를요, 실제 깨닫고 복음을 붙잡고요, 이 복음 안에 있는 기도의 힘을 얻게 되면요, 제일 먼저 그 개인에게요, 눈에 안 보이는요, 영적인 힘이 자꾸 생겨나게 돼요. 이 힘을 얻어버리면요, 육신적으로도 증거가 오고요, 그 개인에게요, 능히 견고케 되는요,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이 실제로 나타나게 돼요.
이게 오늘 1번의 말씀 체험이죠. 성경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이 복음을, 그리스도를 체험할 때, 마가 다락방에 모였던 제자들이 40일의 메시지를 통해서 뭘 체험하게 됐죠? 복음을 체험하게 된 거예요. 그리스도를 체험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요, 자기들의 모든 가지고 있던 생각과 기준과 이것들이요, 복음 안에서 바뀌어지면서, 복음 안에서 재해석되면서, 복음 안에서요, 자기들의 인생이요, 새롭게 다 결론이 났게 돼요. 그러면서 이 복음이 바로 답이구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셔서 지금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사실을요, 40일을 거치면서 실제로 체험하고 인생에요, 모든 답을요, 다 얻게 된 겁니다. 이게 우리가 있어야 될 가장 중요한 체험이다. 우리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에게 있어야 될 체험이다. 그래서 때로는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여러 가지 걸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에게 얘기합니다. 이 복음이 체험돼. 그래서 저는 조금이지만 참 감사한 게요. 때로는 뭐 다 그럴 수 있잖아요. 사람이니까 어떤 말, 어떤 모습, 어떤 상황들이 오면은 그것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생각도 할 수 있고, 때로는 왜 그럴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것이 있는데요. 그때마다 복음을 묵상하고 복음을 생각하고 이 복음 안에 있는 축복을 생각하면요, 내가 자꾸 힘을 얻고 사는 거 있죠. 참 너무너무 저는요, 내가 구원받은 게 감사하고 또 이 구원 안에서 이 복음의 축복을 누릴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와 힘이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 복음이 아니면은 할 수 있겠냐? 저는 단언할 수 있는데 못합니다. 근데 참 감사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주셔서 이 복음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받은 우리가 이 복음 누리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힘 주시고 말씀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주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보여주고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임하니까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진짜요, 어떤 사람을 만나도 괜찮고 어떤 상황에 있어도 괜찮고 나하고 맞아도 되고 안 맞아도 되고. 그래서 제가 제일 이렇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그거더라고요. 이게 이거 알고 나니까 괜찮은데, 목사님들도 어떤 때 보면 뭐 좋은 사람 안 좋은 사람 하고 뭐 왜 뭐 그럴까, 그럴 필요 없을 텐데. 그래서 혹시 성도들이 그렇다면 조금 그럴 필요 없을 텐데, 이거 붙잡고 누리면은 저 사람도 살려주고 이 사람도 살려주고 이 사람은 이런 대로 살려주고 저 사람은 저런 대로 살려주고 그렇게 하면 좋을 텐데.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 이해하고 하나 돼서 복음 안에서 기도하면 되는데, 그게 조금 이렇게 좀 아쉬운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분명한 거는요, 우리는 이 복음을 받았기 때문에 이 복음으로 능히 우리를 견고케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오늘 이 아침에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그리스도 복음, 이 그리스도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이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는. 그래서 여러분이요, 이 아침 시간에 이 비밀을 가지고 기도할 때요, 하나님께서 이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밤에 말씀을 붙잡고 또 낮에 여러분이 말씀 묵상하면서 답을 얻고, 그리고요 아침 시간에는요 기도 속에서 힘을 얻는 겁니다. 그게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시고. 근데 무엇으로? 이 복음으로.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시고. 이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하나님은요 능력으로 성령으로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이름을 부른다는 게 뭐겠습니까? 믿는다는 말이죠. 그 이름의 역사를 실제 믿는다는 거죠. 그 이름의 축복을요 실제로 믿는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요 굉장히 하나님이요 아주 아주 쉬운 우리에게 길을 다 주셨어요. 그리스도를 보내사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고, 누구든지 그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재앙과 저주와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오게 하셨고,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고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요 완전한 축복을 주십니다. 아멘입니까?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만 부르면 돼요. 그래서 진짜요, 내가 이 축복만 믿고요 이거를 믿어요. 그런데 이렇게 제 자신도 그렇고 이게 쭉 보니까 제가 어떤 이렇게 목사님하고 좀 이렇게 전화로 얘기를 하게 됐어요. 그런데 두 가지를 알게 됐어요. 그분을 되게 이해하게 됐어요. 전혀 제가 그분에 대해서 가까이 지냈는데 모르고 있었구나. 그분을 이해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이해하게 된 게, 또 한 가지 몰랐던 걸, 저분 마음속에 뭔가가 들어있구나. 그걸 제가 뭐라고 얘기할 수 없는데 뭔가가 들어있구나. 그래서 저 뭔가 들어있는 게 조금 바뀌어져야 되지 않겠나, 이제 그런 생각이, 막 복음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얘기하는데 뭔가가 들어있어요, 속에.
우리 표현하면 암 같은 게 뭔가 이 사람 밑에 딱 자리 잡고 있는 게 있다. 아, 이제 이게 싹 없어져야 될 텐데. 뭐로? 복음으로. 근데 그분하고 제가 한참 얘기를 하면서, 아, 내가 좀 이런 거는 좀 해야겠다. 이분 이렇게 해야겠다. 내가 놓쳤구나. 그게 이해돼주면서 이제, 아, 이분 속에 지금 뭔가가 한 가지가 딱 자리 잡고 있구나. 큰 이게 바위 같아. 딱딱하게 굳어지뇨. 완전히 그냥 이 말하면 시베리아 동토와 같은요. 녹지도 않고요. 딱 굳어지는요. 뭔가가 딱 들어있더라고요. 그 부분이 이제 복음으로 녹아지면, 사실은 그분은 많은 걸 겪은 분이기 때문에 진짜 남들이 안 겪는 어려움도 겪었기 때문에요. 굉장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키구나. 우리가 참 제 자신도 그렇고 하나님이요, 그런 것들을 자꾸 이렇게 보게 하고 놓게 하시는 거 있죠. 그래서 내 동기라든지 내 기준이야 이런 것도 놓게 하고, 그래서 오직 복음으로만, 복음 때문에 감사하고 이 복음으로 능히 견고케 하시고, 아, 복음이 다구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그분은 부활하셔서 정말 나와 함께 하신 거야. 나의 미래는 완전히 이미 보장되어졌고 내가 가야 될 것도 보장되어졌구나. 이제 내가 할 일은 하나다. 이 복음을 누리고 이 복음을 말해주고 이 복음을 할 수 있는 대로 내가 있는 현장의 지역에 또 전 세계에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 선교가 내가 해야 될 일이다. 이 부분이요, 실제로 이해돼 버리면 어떻게 되냐? 그 마음속에 있는요, 오래된 그 동토와 같이 굳어진 만년설과 같이 굳어져서 녹지도 않는 그게요, 없어져 버려요. 이때부터 이 개인에게 어떤 역사가 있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마가 다락방에 모였던 제자들의 마음속에 뭐가 하나 딱 남아있었죠? 이스라엘 나라 회복, 내 문제 해결. 이게 그 마음속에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모든 걸 걸었던 이유가 뭐냐? 이 예수가 내 나라 문제, 지금 내가 잡혀있는 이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끝난 거죠. 이 예수를 따라다니면서 이 예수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예수가 비참하게 죽은 거예요. 아무것도 남겨놓지 않고 어마어마한 조직이나 뭘 남겨놓은 것도 아니고 비참하게 죽고 그 예수 때문에 자기들까지 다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제자들 입장에서 도망갈 만하죠. 이제 예수를 따라다닐 이유도 없고 따라다닐 수도 없잖아요. 죽었으니까. 근데 그 돌아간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부활하셔서 메시지를, 이때 제자들이요 완전히 바뀌어버려요. 아, 이 예수가 육신적 메시아가 아니구나. 이 예수가 우리나라를 회복할 그런 지도자가 아니구나. 이 예수가 내 무슨 병이나 고치고 내 경제 문제나 해결하고 내 가정 문제 그거 해결할 그런 도깨비 방망이와 같은 그런 종교 지도자가 아니구나. 이 예수는 바로 하나님이요, 이 예수는 바로 그리스도요, 이 예수는 바로 창세기 3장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그 메시아구나. 이분이 하나님이구나. 나는 이 그리스도 되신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이 말을 하는데요, 이 말이 내게 가슴이 안 와요. 이 말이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인생이요, 뭔가 또 오바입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진짜요, 이게요, 마음속에 오면은요, 괜히 살아요. 지금 사람들이요, 이 말이요, 전혀 나하고 상관없어요. 아, 목사님 그거하고 나는 상관없다는 거예요. 무슨 능히 나를 경고케 하냐. 지금 나는 뭐 그거하고 아무 그리스도 뭐 구원 모든 문제 해결 모든 문제 다 끝, 그거하고는 나하고는 지금 나한테 얘기하지 말라는 거야. 말은 안 해도요, 사람들이요, 이 부분이요, 뭐가 이해가 안 됐죠? 인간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가 왜 오셨는가요? 실제 이해되고 그 안에 있는 축복이 뭔가를 정말. 저는 어제 로마서 이제 읽어나가는데 1장을 읽고 중간을 한 군데 봤어요. 로마서 8장 37절 38절을 보면서 그래, 38절에 바울이 뭐라 합니까? 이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는 이구나. 그러면서 39절에 뭐라고 하죠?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17가지 종류를 얘기하면서 그래, 이거다. 그리스도를 믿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모든 문제가 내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다. 넉넉히 이기느니라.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그러면서 오늘 이 복음으로 나를 능히 견고케 하라. 이 복음이면 충분히 우리를 살릴 수 있고 이 복음 안에 있는 능력이면 능히 우리를 견고케 하실 수 있다. 이 사실을요, 바울이 체험하고 바울이 누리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바울의 걸음걸음마다 오늘 로마서 16장에 이런 제자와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에 여러분이요, 진짜 이 복음 안에서 큰 힘을 얻고 복음 때문에 능히 견고케 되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진짜로요, 이 복음 때문에 내가 감사하고 이 복음 때문에 기뻐. 그러니까 우리를 통하여 영원한 발자취가 남고 마지막에 날에 서야 될 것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게 사도행전 전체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 1장 3절의 축복을 누리니까 1장 14절 어디로 들어가죠? 마가다락방. 이 마가다락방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서 이 축복을 누리니까 그 개인에게 어떤 응답이 오냐? 현장에요. 이 복음 전하는요, 전도운동의 문들이에요. 이러면서 현장에 제자가 세워지고 그 제자를 통해서 또 다른 제자가 일어나고 렘넌트가 일어나면서 영원히 문을, 이게 250년 만에요 로마를 정복하고 이게 2000년 만에 지금 우리나라에 복음이 와서 이 복음이요 전 세계로 들어가는요 영원히 마지막까지 남을, 천국까지 남는요 이 전도운동 복음의 역사가요 지금 계속 이 축복 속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고민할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요 갈등할 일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 복음을 어떻게 전달하고 이 복음을 어떻게 전 세계 현장에 말할까? 전도와 선교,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소원이고 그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 지역에 보냈구나. 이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에 보내서 세계복음화라는 시간표 속에서 이 지역에 이 복음을 전달하라고 영원히 남을 영원한 발자취를 이 전도운동 속에서 남기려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이거 외에는요 사실은 우리에게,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이것 때문에 갈등했잖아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이 복음을 바나바는 좀 요렇게 요 사람을 데리고 바울은 요 사람을 데리고 그것. 근데 나중에 골로새 4장이라든지요, 나머지 보면은요 전부 누구를 데려오라고 하죠? 마가를 데려와라. 이 마가가 내게 유익하다. 그 말은 어떤 육신적 갈등이나 우리처럼 인간적으로 틀어지거나 사람이 싫고 좋아서 안 보고 그런 갈등이 아니었다는 거죠. 바울이요, 이 축복, 이게 저는 우리의 사명이다. 우리의 사명이 뭐겠냐? 하나밖에 없다. 이 복음으로 우리 능히 경고케 하실 이 하나님의 능력인 이 그리스도의 축복을 많은 사람에게 알도록 하는 것이다. 많은 사람에게 전달을. 그 방법이 뭐냐? 사도행전 9장에 나온 현장의 말씀운동이다. 그래서 여제자 다비다, 무두장이 시몬, 다메섹에 있던 제자 아나니아. 그래서 지역 지역마다 제자들이 일어나서 지역 지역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 목사님이 어떤 분이 자기가 조금 된 사역이 좀 힘들어서 문연이를 어디 큰 데로 가려고 할 때 또 목사님이 그러면은 가지 말라고. 왜 가지 말아야 될 이유가 뭐냐? 전 세계 현장에 제자들이 들어가야 된다.
물론 그 현장도 중요하지만 현장 현장마다 복음을 깨달은 제자가 서야 된다. 그래서 이 복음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못해도 괜찮다. 부족해도 괜찮다. 복음을 깨달은 제자가 있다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앞으로 어떤 문을 여실지 모른다. 진짜 맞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부족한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연약한 부분도 있고 우리가 큰 사역을 안 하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현장에 있고 어느 지역에 있다는요, 그 자체만도 사실은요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볼 때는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하나님 볼 때는 굉장한 관심이 있는 겁니다. 거기서 우리가 막 전도해야만 되는 것도 있겠지만요, 진짜 복음을 깨달은 사람이요, 어느 지역에 있고 어느 아파트에 있고 어느 학교에 있고 어느 직장에 있다, 그 자체가요 흑암이 무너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사실은요 이 어마어마한 세계복음화라는 축복 속에서 하나님께서요 그 지역을 또 그 부분을 맡기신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 한 명 한 명이 귀하고 또 여러분이 귀합니까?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무도 감당할 수 없는 이 복음을 말하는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큰 힘을 얻는, 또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죽어가는 자들이 살아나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시고 이 복음 안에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이 복음 안에서 날마다 우리를 능히 경고케 되는 참 축복과 참된 은혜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이 복음의 언약 그리스도를 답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한 명 한 명에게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리는 참된 힘과 참된 은혜와 참된 능력을 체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귀한 성도들 한 명 한 명 까닭에, 우리 렘넌트들 까닭에 지금 많은 현장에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정확한 인생의 문제와 답을 증거하는 말씀운동, 전도운동 시스템이 곳곳마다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있는 현장 현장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마가다락방이 임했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에 나와 기도하고 흩어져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큰 은혜와 힘을 허락하시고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가는 현장 현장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가는 현장마다 하늘 군대가 동원되어지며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최고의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있을 예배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수요 예배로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말씀 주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